네, 안녕하세요. 네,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저는 오늘 이 무말랭이를 좀 한번 무쳐보려고요. 네, 무말랭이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무말랭이하고 네, 고추잎이에요. 네, 가을에 네, 고추잎을 이렇게 또 말려놨었어요. 네, 그래서 고추잎하고 무말랭이하고 네, 섞어가지고 네, 한번 무쳐볼게요. 네, 이거는 찹쌀 가루예요. 네, 찹쌀 가루로 네, 찹쌀 풀을 좀 쓸게요. 네, 이렇게 찹쌀풀이 네, 잘 쑤어졌어요. 네, 찹쌀풀을 이제 차게 밖에다 식힐게요. 자, 이제 솥에다가 물을 붓고 네, 굵은 소금을 좀 넣어서 물을 끓여줄게요. 네, 이렇게 소금을 넣은 물이 이렇게 끓고 있어요. 무말랭이를 여기다 이렇게 튀겨줄 거예요. 네, 말려놓은 고추잎을 네, 이렇게 물을 끓여가지고 네, 소금을 넣고 물을 끓여서 네, 이렇게 불을 끄고 네, 이렇게 슬쩍 튀겨줄 거예요. 네, 이렇게 씻어서 네, 물기를 좀 빼줄게요. 네, 이제 이렇게 물기를 다 빼서 네, 조금 꼭 짰어요. 네, 꼭 짜서 물기를 없애줬어요. 자, 그러면 양념 준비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 네, 붉은 고추를, 빨간 고추를 좀 준비를 했어요. 네, 청양고추도 3개만 준비를 했네요.
쪽파를 한 줌 준비를 했어요. 쪽파도 무 길이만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조금 길게 썰을게요. 네, 이렇게 한 젓갈, 네, 한 젓갈 이렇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조금 길게 썰을게요. 네, 양파 반 개만 쓸게요. 간장을, 네, 양조간장이에요. 네, 양조간장을 일단 물을 좀 이렇게 드릴게요. 네, 양조간장 2개 넣었어요. 자, 까늘 액젓 한 개만 넣을게요. 네, 요건 매실청이에요. 네, 매실청 한 개만 넣을게요. 네, 물엿 하나, 네, 물엿 2개만 넣을게요. 고춧가루 하나, 네, 2개만 일단 넣을게요. 네, 아까 찹쌀 풀 써놓은 거, 네, 한 개, 네, 양파, 네, 고춧가루 하나 더 넣을게요. 네, 맛술 한 개만 넣을게요. 자, 생강, 네, 생강 넣을게요. 자, 마늘 좀 넣을게요. 자, 파 썰어 놓은 거, 준비된 거 파하고, 네, 요 고추, 홍청고추 넣을게요. 네, 이렇게 간을 보셔가지고 간이 조금 안 맞으면, 네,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 네, 굵은 소금, 네, 요것만큼만 넣을게요.
네, 설탕, 네, 한 수저만 넣을게요. 네, 간을 한번 보셔가지고, 네, 간이 이렇게 맞으면, 간이 딱 맞네요. 저는. 네, 이렇게 간이 잘 맞으면 이제 마무리는 참기름. 네, 참기름 한 개만 넣을게요. 네, 참기름 한 개 하고 통깨 좀 넣어줄게요. 네, 통깨 좀 이렇게 또 통깨 하나 넣었어요. 네, 이렇게 저는 오늘 네, 무말랭이 무침을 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세요? 네, 이렇게 네, 김장김치에 조금 지루할 때쯤 되면 네, 무말랭이로 이렇게 또 밥맛을 한번 네, 챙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도 일산할머니 함께 해주셔서 네, 고맙습니다.